2025년 수능 특강 영어 30강 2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뭐 빈칸 문제인데 이 단락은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이렇게 박스 쳐놨지. 그 굉장히 이제 문장 넣기의 단서가 굉장히 많다. 아, 물론 뭐 이 단서들을 이용해 가지고 순서 문제 낼 수도 있어. 근데 개인적으로는 순서보다는 문장 그 넣기가 괜찮지 않겠나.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되는 연결사들, indeed, for instance, 그 다음 therefore 이런 부분은 연결사 일단 대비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단락의 주제만 정리해 놓는다면 뭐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럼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 자, 영화를 볼 때, 자, 뭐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상황을, 한 상황을 이해하고 그 상황을 내면화하기 위해서. 자, 영화를 보면서 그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it can be seen. 자, 여기서 it은 가주어 진주어야. 자, 그것이 보여질 수 있습니다. 바로 that 이하지. That 이하가 보여질 수 있다. 이 얘기는 that 이하라고 이하라는 것이 보여질 수 있다. 다른 말로 that 이하라는 것을 알 수 있다. 한국식으로 이해하면 바로 이런 의미가 되겠지. 자, 그러면 그 우리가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 영화를 볼 때, 자, 뭐가 이제 that 이하인가? 자, 보자. 이 안에 또 가주어 진주어 돼 있네. It is not necessary. 자, 그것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 뭐가? 우리가 완전히 또는 전혀 그 주인공과 동일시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얘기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에서 영화 같은 거를 볼 때 어떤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 굳이 그 주인공에 완전히 몰입을 해가지고 그 주인공과 동일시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궁금하잖아, 벌써. 아니, 그러면 영화를 볼 때 동일시하지 않으면 그럼 어떻게 그 상황을 이해하는 거지? 그게 그 다음 문장에 나오잖니. 그게 바로 이 단락의 주제가 되고, 그래서 진실로 그 관객은 단지 have a sense of 이해할 필요가 있대. 그러니까 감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지. 뭐를? 왜 그 주인공의 반응이 그들의 상황에서, 그 주인공이 처한 상황에서 적절했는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영화 속의 한 장면, 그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인공과 동일시할 필요는 없고, 그럼 뭐가 필요하다? 아니, 왜 그 주인공은 그 상황에서 그런 반응을 했고, 그런 반응이 그 상황에 적절한지만 이해하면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이게 사실 주제문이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진술 들어가는 거야. 예시가 들어가는 거지. 자, 보면 예를 들어 우리가 이것을 그 공포 영화의 관점에서 우리가 고려를 한다면 우리는 이것을 가장 쉽게 합니다. 자, 언제 가장 쉽게 하느냐? 음? 그러니까 어떤 초자연적인 존재가 등장할 때 가장 쉽게 이것을 한대. 가장 쉽게. 여기서 이것이 가리키는 거는 바로 앞문장이야. 왜 주인공이 그 상황에서 그런 반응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 이렇게 이해하는 것을 초자연적인 실체가 나타났을 때 그렇게 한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예를 들어서 이 이유를 압니다. 어떤 이유? 한 등장인물이 왜 그 유령에 사로잡힌 집으로부터 도망쳤는지에 대해서 이해한다는 거지. 그럼 이게 무슨 얘기야? 여기서 주인공이 도망치는 게 바로 주인공의 반응이잖아. 어? 유령의 집에 들어갔을 때의 그 반응이잖아. 그지? 그래서 그 반응, 왜 저 사람이 도망칠까? 이런 걸 우리는 이해한다는 거지. 그지? 굳이 저 사람과 이제 우리가 동일시 해가지고 같이 막, 으아, 도망쳐야 돼. 막 이 정도일 필요는 없다는 거지. 자, 그리고 특히 상황에서 어떤 상황? 우리가 그 주인공과 똑같은 문화를 공유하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쉽게 확립할 수 있대. 이 얘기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등장인물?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있는 등장인물이 이거 오형식이다. 생각하는지. 그러니까 초자연적인 그리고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이 부자연스럽다고 생각하는지를 우리는 이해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또 다른 예를 하나 더 든다. 공포 영화가 아니라. 그러니까 영화에서 어떤 질병의 관점에 있어서도 똑같은 것이 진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같은 얘기를 하는 거야. 뭐 어떤 질병에 걸린 상황에서도 그 주인공과 동일시할 필요가 없고 왜 그 주인공이 그런 상황에 어떻게 반응했는지만 이해하면 된다. 그 얘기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딱 나오잖아. 완전히 주인공과 동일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질병에 대한 그들의 반응을 이해하고 그리고 내면화하기 위해서 완전히 동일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뭐다? 오직 뭐만이 필요하다? 단지 질병과 어떤 질환이 보편적인 위협이라는 그 위협이라는 것만 이해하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므로 그러므로 해가지고 이제 주제가 이제 다시 한 번 더 반복되는데 주제가 뭐겠니? 우리가 어떤 그 영화 같은 거를 볼 때 뭐만 이해하면 된다는 거지? 여기 위에 나왔잖아. 주인공의 반응이 그들의 상황에 적합했는지만 이해하면 된다는 것. 바로 그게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겠니? 주인공의 반응이 종종 가장 강력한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요소다. 영화에서. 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마무리 정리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답이 들어가는 것은 바로 주인공의 반응 3번이 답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거 뭐 내용은 뭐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이 아니라서 그 대신 이제 우리 그 문장 넣기의 단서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거에 있어서 조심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제는 지금 정리가 됐지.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를 볼 때 그 영화를 이해하기 위해서 그 주인공과 완전히 동일시할 필요는 없고 우리는 주인공이 그 상황에 왜 그런 반응을 했는지만 이해하면 된다. 요게 이제 주제라는 거. 그 주제문에 해당하는 부분 핑크색으로 이렇게 쳐놨다는 거. 그지? 요렇게만 정리한다면 그렇게 까다롭지 않을 겁니다. 자, 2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